세로 명함의 규격은 무엇입니까? 세로 명함의 최적 크기 궁금하시죠? 명함 하나로 나의 전문성과 세련된 이미지를 표현할 수 있기 때문에 크기 선택이 중요합니다. 세로 명함의 일반적인 크기는 가로 55mm, 세로 90mm입니다. 그러나 디자인에 따라 가로 50, 60mm, 세로 80, 100mm로 다양한 변형이 가능합니다. 이런 크기가 명함 지갑에 쉽게 들어가고 휴대성도 좋습니다. 다만 너무 작으면 중요한 정보가 담기지 않거나 읽기 불편할 수 있고 너무 크면 휴대하기 불편한 점도 고려해야 합니다. 또한 인쇄할 때는 5mm 정도의 여유를 두어야 합니다. 이 여유분이 재단 과정에서 깔끔하게 잘려나갈 수 있도록 도와줍니다.
This card represents true luxury. When you weigh that against the alternatives, the value becomes immediately apparent.
세로 명함은 가로 명함보다 더 독특하고 세련된 느낌을 줄 수 있지만 구겨짐을 방지하려면 종이 질감과 마담 처리도 신경 써야 해요. 명함 하나로 자신만의 이미지를 더욱 돋보이게 만들어 보세요.